새 계약의 중개자이신 그리스도 돌아가시어
부르심을 받은 이들이 약속된 영원한 유산을 받도록 빌어주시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 사순 제5주간 목요일입니다. 오늘 이 미사는 선종하신 하느님 품에 안기신 하느님의 종 박니고나오 수녀님을 위해서 선종을 기억하는 사망미사로 봉헌합니다. 또한 오늘 기일을 맞이하시는 이영우 형제의 영혼, 그리고 하나님께 영원한 안식을 청하는 주규 요셉 이칠리 마리아 두 분의 영혼도 하나님께 봉헌합니다. 이 모든 분들을 위한 위령미사로 봉헌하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우리 본당의 모든 가족들, 그리고 이 세상에 고통받는 불안해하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 미사를 봉헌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잘못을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자비를 바라는 저희를 자유로이 보호하시어 더러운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한결같이 거룩하게 살아 영원한 상속을 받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아브라함이 얼굴에 땅을 대고 엎드리자 하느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나를 보아라. 너와 맺은 내 계약은 이것이다. 너는 많은 민족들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너는 더 이상 아브람이라 불리지 않을 것이다. 이제 너의 이름은 아브라함이다. 내가 너를 많은 민족들의 아버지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나는 네가 매우 많은 자손을 낳아 여러 민족이 되게 하겠다. 너에게서 임금들도 나올 것이다. 나는 나와 너 사이에 그리고 네 뒤에 오는 후손들 사이에 대대로 내 계약을 영원한 계약으로 세워 너와 네 뒤에 오는 후손들에게 하느님이 되어 주겠다. 나는 네가 나그네살이하는 이 땅, 곧 가나안 땅 전체를 너와 네 뒤에 오는 후손들에게 영원한 소유로 주고 그들에게 하느님이 되어 주겠다. 하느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계약을 지켜야 한다. 너와 네 뒤에 오는 후손들이 대대로 지켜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주님과 그 권능을 구하여라. 언제나 그 얼굴을 찾아라. 그분이 이루신 기적과 이적을, 그분 입으로 내리신 판결을 기억하여라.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그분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들아, 그분이 뽑으신 야곱의 자손들아, 그분은 주 우리 하느님, 그분의 판결이 온 세상에 미치네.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명령하신 말씀 천대에 이르도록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시니 아브라함과 맺으신 계약이며 이사악에게 내리신 맹세라네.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찬미 받으소서.
그리스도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다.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이제 우리는 당신이 마귀 들렸다는 것을 알았소. 아브라함도 죽고 예언자들도 그러하였는데 당신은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하고 있어. 우리 조상 아브라함도 죽었는데 당신이 그분보다 훌륭하다는 말이야. 예언자들도 죽었어. 그런데 당신은 누구로 자처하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영광스럽게 한다면 나의 영광은 아무것도 아니다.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는 분은 내 아버지이시다. 너희가 그분은 우리의 하느님이시다 하고 말하는 바로 그분이시다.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하지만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면 나도 너희와 같은 거짓말쟁이가 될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분을 알고 또 그분의 말씀을 지킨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날을 보리라고 즐거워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기뻐하였다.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당신은 아직 50살도 되지 않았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다는 말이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다. 그러자 그들은 돌을 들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숨겨 성전 밖으로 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위로부터 나신 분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도 우리에게 들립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현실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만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당신이 오셔서 지금 당신이 함께 계신 이 순간이 얼마나 복된 순간인가를 증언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당신을 증언하는 듯 보이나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한사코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 이 세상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 바로 그 일을 당신이 하고 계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순절의 끝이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면 우리는 거룩한 성주간에 들어갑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함께 하루를 보내고 기도를 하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어디에 있건 또 무엇을 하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하늘나라의 진리를 우리는 사랑으로 실천하며 드러내야 합니다. 세상 처음부터 우리에게 세상을 다스리라 하신 하느님의 말씀, 그 말씀이 사람이 되어 우리와 함께 계셨고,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 하느님의 뜻이 그리고 이 세상에 우리가 태어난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방법으로서가 아니라 우리의 존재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과 사람이 어울리는 이 좋은 세상을 아브라함이 먼저 꿈꾸었으리라고 예수님은 이야기하십니다. 바로 그 주인공이 이제는 우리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지만 서로를 그렇게 빛나는 별처럼 서로 비춰주며 산다면 우리의 오늘도 그렇게 힘겹지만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이 순간 집에서 이 미사를 보고 있을, 그리고 집에 머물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많은 이들, 그리고 그 어려운 사람들을 서로 돕고 최선을 다하는 모든 이들에게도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사랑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빕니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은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바치는 이 제사를 너그러이 굽어보시어 이 제사가 저희의 회개와 온 세상 구원에 도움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인류의 구원을 이루신 성자의 수난으로 온 세상이 주님의 위대하심을 찬미하게 되었으니 십자가의 무궁한 힘으로 성자의 권능과 세상 심판이 드러났나이다. 그러므로 주님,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양하며 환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먹고 이 잔을 마실 적마다 주님의 죽음을 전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체스코와 저희 주교 요셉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오늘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당신의 종 박니고나오 수녀를 기억하소서. 또한 주교 요셉과 이칠리 마리아도 기억하소서. 그들은 세례를 통하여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이영우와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거룩한 잔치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하느님은 우리 모두를 위하여
당신 친아드님마저 아낌없이 내어주셨으니 그 아드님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리라.
기도합시다. 주님, 구원의 성체를 받아오시고 자비를 간청하오니 현세에서 저희를 길러주시는 이 성사로 저희가 영원한 생명을 얻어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이 백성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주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을 물리치고 나날이 주님 계명을 지키며 더욱더 큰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살아갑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